인랜드 온누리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5월 4일 화요일 우리 시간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귀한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시간 통해서 말씀 듣기 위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보고 계시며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심을 잊지 않는 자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읽으면서 그냥 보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며 삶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주의 말씀 순종하여 지킬 수 있는 우리 모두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인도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2장 37절로 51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7절로 51절 다 함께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12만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아멘. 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다. 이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가나안 땅에 큰 흉년이 들어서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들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는 70명 남짓 되었습니다. 많지 않은 숫자였죠. 그 후 430년이 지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애굽을 탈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 그 숫자가 성인 남자 장정만 60만 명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시 계수에서 제외됐던 여자들, 아이들을 다 포함하면 못해도 200만 명이 넘는 큰 민족을 이루어서 지금 출애굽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로서 힘들고 고통스러운 날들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정말 어려운 시기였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큰 민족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맺으셨던 그 약속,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너의 민족을 창대케 하리라.
다시 말해 우리는 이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과 더불어 맺은 언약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그런 본문이에요. 왜냐하면 금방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이 애굽을 탈출하는 날, 출애굽을 한 그날의 사건을 다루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건 이 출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부터 계획한 게 아니에요. 그들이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한 게 아니에요. 그들이 합의하거나 의견을 모으거나 어떤 심사숙고해서 한 게 아니고 오직 출애굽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발걸음 발걸음을 다 인도하시고 간섭하셨다. 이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출애굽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는지를 함께 깊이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 되신다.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 40절로 41절을 한번 찾아 읽겠습니다. 40절, 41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41절 전반부 보니까 430년이 끝나는 바로 그날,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였다. 좀 더 명확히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들어간 지 430년 된 그 해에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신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 출애굽 사건은 어쩌다 발생한 사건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되는 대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어난 그런 사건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연이 아니에요. 그럼 무엇이냐? 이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계획하신 구원 역사의 이야기, 구원 역사의 사건이다.
애굽 땅을 떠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고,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인 동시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신다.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신다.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때가 되면, 그 날이 되면 신실하게 이행을 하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7장 9절 앞부분 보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모세오경의 하나의 한 부분으로서 신명기에서 신실한 하나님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죠. 네 하나님 여호와는 신실하시며 약속을 지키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은 시원치 않으시는 분이에요. 함부로 이야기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민수기 23장 19절 하나님 인생의 안신이 시원치 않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냥 함부로 허투루 얘기하는 분이 아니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현재 그리스도인들, 어떤 영적으로 출애굽을 해서 죄에서 이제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다 내려놓고 신실한 하나님을 붙들어라. 이것이 은혜고 섭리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으며 오늘도 우리에게 복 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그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본문 42절을 찾겠습니다.
42절 시작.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자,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밤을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켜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너희가 여호와의 밤을 대대로 지켜라. 이 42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좀 더 그 내용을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알 수 있는데 그 내용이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시려고 밤을 새우면서 지켜주셨으므로 그 밤은 주님의 밤이 되었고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밤새어 지켜야 하는 밤이 되었다. 좀 더 내용이 좀 이해하기 쉽죠. 애굽의 모든 장자를 멸하시기까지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주셨어요. 애굽에서 탈출시키시며 나오던 그날 밤 여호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가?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탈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친히 밤을 새워 지키셨다. 그들을 이끌어내시려고 밤을 새우면서 지키셨고, 그래서 그 밤이 주님의 밤이 되었다. 여기서 우리가 좀 볼 게 이 여호와의 밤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밤이라는 그 단어는 히브리어로 라엘라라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어떤 뜻이냐면 잠을 자지 않고 밤을 새운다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하던 그날 밤을 여호와의 밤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밤을 새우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눈동자처럼 지키셨다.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분이에요. 낮에 해가 밤의 달이 우리를 해치 못하고 우리를 상치 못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이러한 은혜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음을 잊지 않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은혜, 이 사랑을 잊지 않고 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푸셨고 그날은 기념하여서 유월절로 지키라 말씀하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잊지 않으시고 지키시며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그 약속을 주시면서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신실하게 이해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말씀에 순종하여 결단하는 삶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도 그러한 삶으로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택하셔서 애굽에서 친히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는데 이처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까? 천상은 우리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또한 내일도 앞으로 우리 인생 다하는 그날까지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이토록 조급하여서 무엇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자꾸 죄짓는 일에 너무나 능숙하게 자라게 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만 붙잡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 주옵소서. 출애굽의 신앙을 통해서 우리도 구원받았음을 늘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은혜, 그 사랑 늘 기억하며 또한 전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말씀에서처럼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로 기억하게 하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의 삶, 순종의 삶으로 결단하게 하옵소서.
이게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이고요. 두 번째는 가정의 날 5월을 맞이하여서 인랜드 ANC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하시고 신앙의 뿌리를 모든 가정들이 잘 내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둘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